창세기 10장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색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기딤과 도단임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방언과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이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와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다니며 구스가 또 니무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에 처음 영걸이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특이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무롯 같은 특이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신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아수르로 나아가니, 니뉴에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니뉴에와 갈라 사이에 레센, 이는 큰 성이라,를 건축하였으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임과르하빔과 라뚜임과, 바두로심과가슬로힘과가돌림을 낳았더라, 블레셋이 가슬로힘에게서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헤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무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족속과 알가족속과 신족속과 아르와족속과 스말족속과 하마족속의 조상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처하였더라. 가나안의 지경은 시돈에서부터 그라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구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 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방언과 지방과 나라대로이었더라. 샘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샘의 아들은 엘람과 아스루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맞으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렉과 하살마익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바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의 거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수발로 가는 길의 동편 산이었더라 이들은 세메자손이라 그 족속과 방언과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노아자손의 족속들이요 그 세계와 나라대로라. 공수의 이들에게서 땅의 열국 백성이 나뉘었더라. 아멘.